전문 극단으로 변모한 토월회. 수입은 둘째 날도 그리 줄지 않았다. 우리와 같은 경우를 보통 극단이 당했으면 큰일이었겠으나 우리는 학생단체라는 이유로 실패한 것을 큰 힘으로 생각하지 않은 것이다. 극장세를 물고 나니 남는 것이 없었다. 예상외로 초일은 수입이 300여 원이나 됐다. 앞으로는 수입이 차차로 줄 판인데 대책도 아무것도 없이 풀이 죽은 채로 토월회 사람들은 제3일까지 계속 공연을 하였다. 총 수입이 1,000원 미만인데 우리에게 온 돈은 겨우 100여 원으로 당일 경비에도 모자랐다. 곤란을 겪으며 별수 없이 갱생의 길을 모색한 것이 속히 제2회 공연을 준비하자는 데 합의가 되었다. 그러나 또 돈이 앞서는 일이라 제2회 공연을 한다지만 믿을 수 없는 일이었다. 이에 비장한 결심으로 다시 한번 1회 때에 애쓴 만큼 노력하면 못할 일이 없으리라는 결심으로 제2회 공연 준비를 시작하였다. 우선 각본은 박승희가 선택하기로 했다. 이번에는 관객에게 호감을 줄 것을, 그리고 극장이 터지도록 관객을 넣어보자는 장담과 호언이 나왔다. 동경 사카가미에게 꾸어온 돈을 못해주어 만일 그 사람이 이리로 오면 큰일이라고 김기진은 무척 걱정을 하였건만 요행이 오지 않아서 안심이었다. 첫 공연의 실패는 단순한 출연자의 실패뿐 아니라 극본의 선택이 잘못됐다는 비판으로 좀 더 흥미가 있는 것을 하기로 했다. 나는 여러 날 동안 생각한 끝에 톨스토이의 부활과 독일의 알트 하이델베르히를 뽑아냈다. 부활이란 장편소설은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선전되어 애독하던 책이었다. 일본에서는 마쓰이 스마코가 무대에 올렸던 것으로 카추샤 애처롭다 이별하기 서러워 라는 노래는 우리나라에서도 널리 애창되었고 삼척동자라도 모르는 사람이 없던 터이었다. 그리고 알트 하이델베르히는 마이스텔이라는 독일 작가의 것으로 단지 이 한 편을 쓴 작가이다. 이것도 정열적인 왕자가 낭만의 도시, 학문의 도시 하이델베르히에서 맺은 사랑을 그린 것으로 부활과는 내용이 다르나 역시 사랑을 노래한 연극이었다.
나는 이 두 가지 극본이면 서울의 관객도 만족할 것이다 라고 추천을 했다. 이때 서울의 사정은 서구의 사랑 이야기가 들어오기 시작했던 때이었다. 나는 부활을 3막으로 편극하기도 하고 하이델베르히는 극본으로 된 것이 있어서 그대로 번역을 했을 뿐이었다. 이 극본은 동경에 남아있는 김을한에게 도서관 것을 복사해 보내라고 부탁했더니 매일같이 등사본이 왔다. 두 가지를 만들어 놓고 보니 이만하면 1회 때보다 훨씬 관객들 비위에 맞을 것처럼 짐작이 갔다. 배역은 1회 때보다 많으므로 우선 사람의 부족을 채우기 위하여 이백수와 이소연이 가담하게 되었고 여자로는 최성해 등 여러 사람이 새로 들어왔다. 1회 때의 우리 연극을 보고 이렇게 많이 왔으나 인물 여하는 고사하고 1회 때 여자를 구하려고 동분서주하던 생각이 났다. 또 김해일과 조천성 등이 와서 그럭저럭 사람은 채워졌다. 배경은 역시 원우전이 돈이 되는 대로 시작했는데 이번에야말로 대작을 구상하는 듯 조선극장이 북적했다. 서양 화가 이승만이 안석주와 더불어 밤이 늦도록 궁전막 벽화를 그리는데 2주일이나 걸려 한 장을 그렸다는 이야기는 지금도 전해 내려와 미소를 금치 못하게 한다. 나는 이 두 가지 연출에 관해 생각을 해보니 너무나 엄청나게 어려운 것임을 알았다. 이번에야말로 연출다운 연출을 하기로 맹세를 했다. 이번 공연이 토월회의 운명을 좌우할 것을 생각하니 공연이 흥분만 된다. 전번에 남긴 부채도 반환해야 되므로 실패한 것에 설분할 것을 다짐하였다. 1회 때에 급한 돈을 갚을 길이 없던 차에 백조사 홍노작이 예금 없는 빈수표로 마련해 주어 두고두고 감사하였으나 이 문제가 아직까지도 결말이 아니 났으니 미안한 일이다. 이번에도 별로 예산을 세우지 못한 채 하는 노릇이니 돈이 급한 말이야 해서 무엇하랴. 이것은 우리나라 사정으로 미리 자본을 세워놓고 유유히 할 수 없는 처지이니 하루빨리 기업체가 생겨야 할 것을 통절히 느꼈다. 배경 준비가 한쪽으로 되어갈 때 별안간 김기진이 토월회의 이번 공연이 끝나면 자기는 그만두겠다는 말이다.
제2회 공연은 책임상 해야 하겠으나 그 뒤는 관계하지 않겠다는 폭탄적 선언이다. 김기진의 탈퇴 이유는 모르겠으나 자연 고난 속에 힘이 풀렸고 낭망을 했던 모양으로 이런 결심을 한 듯했다. 처음 토월회는 단란한 가족적이었으나 차차 외부에서 오는 사람이 많아 가족적인 분위기는 없어지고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한번 하고 만다는 게 또다시 제2회를 하게 되니 이렇다가는 토월회가 완전히 흥행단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다. 1회와 2회, 이처럼 횟수를 거듭해봤자 빚만 남으니 감당할 수 없는 일이요, 회내의 공기는 험악해지기만 하는 게 그 이유였을 것이다. 그리고 자기는 연극을 평생 사업으로 삼고 싶은 마음은 없다는 것이 그로 하여금 연극을 단념케 한 것이었다. 놀랍기는 하나 자기 의사가 그렇다면 어쩔 수 없는 일이다. 김기진의 진퇴 문제가 벌어지자 연학년, 안석주, 이수창 등이 또한 사퇴할 가능성이 있어. 이러고 보면 최초의 토월회 회원은 다 없어지고 나와 그 후에 참가한 사람만 남게 되는 것이다. 네, 나의 대학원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박사의 공연예술 이야기 165회입니다. 오박사의 공연예술 이야기는 청취자를 연극 전공의 대학원생으로 가정하고서 녹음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은 모두 전공자 대학원생이 되는 것입니다. 자부심을 가지고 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회에는요, 김을한저의 실록 동경 유학생이라는 책 안에 있는 박승희의 글 안에서 전문 극단으로 변모한 토월회라는 부분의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난 회에는 토월회의 창단 공연 1회 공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1회 공연은 몇 개의 단막극들을 나열해서 공연을 했었습니다. 체홉의 곰이나 또 버나드 쇼의 How He Lied to Her Husband라는 작품, 그는 그녀의 남편에게 어떻게 거짓말을 하였나 라는 제목의 작품, 그리고 박승희 창작의 길식, 그리고 또 미국 작가의 기갈이라는 작품, 이런 것들을 공연했지요. 이 공연들이 그렇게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특히 박승희 같은 경우에는 버나드 쇼의 작품을 공연하면서 대사를 중간에 까먹어버렸죠. 박승희 자기 말에 의하면 신파 출신인 이월화가 신파 때의 버릇을 버리지 못하고 자기 멋대로 대사를 지어내서 마구 지껄이는 바람에 자기가 당황해서 대사를 못 쳤고 그냥 거기서 연극을 마쳐야 했고, 이것은 신극을 모독하는 짓이다 라고 분노해서 연극을 마쳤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다른 사람들의 기록에 의하면 또 연기가 미숙한 박승희가 무대 공포증 때문에 대사를 까맣게 잊어버려서 공연이 중단되고 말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쨌거나 박승희가 쓴 글이니까 박승희는 자기 중심적으로 말을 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박승희의 말을 믿는다면 이렇게 연극적인 정열이 강하고 신극 정신에 투철했던 실험적인 정신이 대중적인 성공을 거두기는 힘들었고, 그래서 실패를 만회하기 위해서 두 번째의 공연을 또다시 시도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때는 대중성 있는 작품 톨스토이의 부활, 그리고 빌헬름 마이어 펠스터라는 작가의 알트 하이델베르히라는 작품을 공연했다고 방금 소개해드린 글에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박승희 자신이 말하기를 그 당시의 서울에서는 이제 서구식 사랑 이야기가 막 들어오기 시작하던 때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른바 서양식 연애라는 개념이 한국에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던 시대였던 겁니다. 연애라는 것은 자유연애를 말하는 것이죠. 남녀 간의 교제의 사랑이 결혼을 전제로 부모나 중매쟁이가 연결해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 자유롭게 만나서 호감이 이끌리면 사랑을 하게 되고, 이러한 식의 연애를 추구하는 풍조가 젊은이들 사이에서 일어나게 되었는데, 이러한 풍조와 동시적으로 토월회는 톨스토이의 부활과 빌헬름 마이어 펠스터의 알트 하이델베르히를 공연했다라고 박승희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박승희 말에 의하면 부활은 자기가 소설을 각색했다고 그러죠. 이미 이전에 일본에서는 부활이 연극으로 유행을 하고 또 거기에 유행가까지 인기를 얻었는데, 일본 단체의 대본을 구해다가 공연을 한 것이 아니라 박승희 자신이 소설을 각색했다는 점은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이후에도 부활은 우리나라에서 흥행 연극 작품 중의 하나로서 기능을 하게 되었죠. 박승희가 알트 하이델베르히의 무대 배경 그림에 대해서 추억을 갖고 있는 것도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이 당시에 미술 전공자들이 이 공연의 배경화를 그리는데 참여함으로써 이들이 그린 무대 배경 그림이 일본의 축지소극장 공연에서 사용되었던 것보다 더 높은 수준을 보였다고 평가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공연사에서 또 하나 자부심을 가질 만한 사항인 것 같습니다. 결국 토월회의 2회 공연은 흥행적으로 성공을 하죠. 그래서 빚을 다 갚았고, 토월회가 이렇게 실패를 만회하기 위해서 흥행성을 추구하는 동안 처음의 동인들은 하나둘씩 토월회를 떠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2회 공연 이후로 박승희는 토월회를 전문적인 직업극단으로 전환시킬 것을 결정하게 되죠. 직업극단이 된다는 것은 대중성, 흥행성, 상업성을 결코 무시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로는 사실상 토월회가 신극 정신을 포기하고 신파극단 비슷한 공연 목록들을 보이게 되는데요. 이후의 토월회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또 계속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